자, 한국비엔씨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팔월 십삼일 현재 시간은 오후 여섯 시 십삼 분 지나고 있습니다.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코스닥 시장은요, 마이너스 일 점 영이 퍼센트 하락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코스피는 그래도 보합으로 마무리가 됐는데 사실 하락 종목이 더 많았었던 그런 하루였습니다. 일단 한국비엔씨 역시도 육천육십 원으로 마무리가 됐는데, 자, 요날의 종가가 육천 원이고 오늘 저가 역시도 육천 원입니다. 그래서 육천 원 선을 좀 잘 지켜주면서 오히려 조금 밀려 올라가면서 마무리가 됐어요. 시간외에선 십 원 빠졌습니다. 십 원. 육천 원 선을 기준으로 하셔서 일단 일 차 매수를 진행하시면 되겠다, 이렇게 의견 드릴 수 있습니다. 최대 조정은 오천 원까지 그냥 생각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육천 원 선 아래쪽으로 일 차 매수를 반드시 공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시장의 이 부진은 대표, 어, 한 두 가지 정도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제가 분명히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번 주 중요한 경기 지표들 발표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시장은 쉬어갈 수 있다. 추가적인 조정 역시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자, 그래서 오늘 하락의 원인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중동 불안 역시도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이 확전은 사실상 안 된다죠. 확전이 되면은 결국은 국제 유가의 상승으로 이어지고 물류 대란으로 이어지면서 결국은 물가 역시도 상승한다라는 거죠. 이렇게 돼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아니, 물가 잡으려고 금리 인상시켰던 건데 또 물가가 오르면 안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전쟁이라는 것이 사실 너 죽고 나 죽자 하는 건데 그렇게 돼서는 안 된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미국 역시도 확실하게 좀 억제를 할 수 있을 것인지 또 지켜봐야 되는 그런 상황이죠. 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비만 치료제 관련해서 요 내용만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전 세계가 비만 치료제 개발 열풍이죠. 열풍. 그야말로 앞으로 삼십오 년까지요, 전 세계 인구의 사분의 일, 네 명 중에 한 명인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지금 전 세계 인구가 팔십일억 명 넘어가는 상황인데 절반이, 아니, 절반이 아니라 사분의 일이니까 그러면은 이십억 인구가 넘어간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러면은 중국 인구 십사억보다도 더 많은 그런 숫자예요. 중국 인구하고 미국 인구를 합쳐도 이십억이 안 됩니다. 대략 한 십팔억 정도 인구 되는데 어마어마한 거잖아요, 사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정말 이 엄청난 비만 인구의 증가가 결국은 지금 전 세계 수백 개의 제약사들의 비만 치료제 개발로 이어지고 있다라는 거죠. 이해되시죠? 그래서 벌써부터 지금 차세대를 준비하고 있는 비만 치료제의 선두주자 노보노 디스크와 일라이 릴리다라는 겁니다.
제가 또 추가적으로 기대를 하는 것은 이번에 한국비엔씨가 그 삼중 작용제에 대한 후보 물질 결과를 도출을 했잖아요. 그죠? 이런 부분들이 결국은 이제 앞으로 또 뭐 기술 이전이라든지 기술 수출로 이어질 가능성도 저는 충분히 있다고 보여져요. 앞으로는 이제 차세대 비만 치료제가 지금 벌써부터도 개발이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전 세계 수백 개 제약사들이 개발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적어도 위고비랑 젭바운드와 동등한 효능을 보여주거나 이거 이 약물을 뛰어넘는 효능을 보여줘야 된단 말이에요. 벌써 지금 차세대를 준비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역시나 지금 제약사들도 차세대에 맞춰서 그 효능에 맞춰서 개발을 해야 된다라고 했을 때는 충분히 이 한국비엔씨의 삼중 작용제 후보 물질 이 부분이 결국은 기술 이전도 저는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이 증명이 된다면 이런 부분들도 역시나 우리가 기대를 하면서 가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앞으로 정말 거대해질 이 비만 치료제 시장 속에서 한국비엔씨 역시도 충분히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을 것으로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만 치료제는 앞으로 이제 면역 항암제 글로벌 일 위 의약품 머크 역시도 뛰어넘게 될 거다라는 겁니다. 머크도 물론 이제 키트루다에 대한 추가 적응증을 엄청나게 확장해 가고 있는 지금 그런 상황이거든요. 적응증만 지금 무려 사십 개인데 병용 임상하는 게 백이십 개가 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글로벌 의약품 일 위를 기록하고 있는 상황인데 앞으로 비만 치료제가 어마어마한 진짜 시장의 규모를 형성할 거기 때문에 비만 치료제가 이제 이 글로벌 일 위 의약품을 차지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제 금리 인하 시기가 이제 다가오고 있는 지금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 금리 인하와 함께 바이오 섹터는 다시 한번 좀 상승 사이클로 돌아설 것이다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그리고 아직까지도 이 금투세 가지고 이러쿵 저러쿵 하고 있죠. 이 진짜 뭐 소득이 있는 곳에 세금이 있어야 된다 라는 말씀을 하시는 분들도 더러 계시지만 이 금투세는 확실하게 폐지가 돼야 돼요, 여러분들. 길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지금 이렇습니다. 차기 국내 대선 대통령 선출 금투세 폐지하는 후보를 뽑겠다라고 지금 의견이 모아지고 있어요. 금투세와 주가는 상관관계가 굉장히 크다라고 의견이 모이고 있습니다. 금투세가 시행될 경우에는 국내 기업은 어지간하면 투자하지 않을 것이고 미국 등 해외 지역으로 투자처를 옮길 것이다. 지금 이렇게 의견이 모아지고 있단 말이에요.
이 얼마나 심각한 겁니까, 여러분들. 금투세는 반드시 폐지가 돼야 되고, 증권거래세 역시도 추가적으로 인하를 하든지 폐지를 해버리든지 같이 진행이 돼야 된다라는 겁니다. 아니, 증시부터 살려놓고 어, 구조부터 만들어 놓고 시행을 하든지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께 정말 열심히 이 금투세 쪽 관련해서 이 폐지, 동의, 청원 뭐 이런 부분들을 얻고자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금투세 폐지 동의하시는 분들께서는 청원 동의라고 문자 한 번씩 남겨주시는 거 어렵지 않으니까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번호 여기 대문자만하게 보이니까 한 번씩 꼭 좀, 네, 참여를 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러분들께 장시작 전에 매일같이 꾸준하게 수익 종목 공유해드리고 상승 종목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어, 뭐 어떤 종목 사야 될지 모르겠다 고민하실 필요 없어요. 제 채널 구독해주시고 문자 한 번씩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는요, 일단 네, 두 번째 급등할 수 있는 종목 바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시원하게, 지금 덥잖아요, 그죠? 시원한 수익으로 기분 좋게 수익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고요. 이번 달 세 배 예상하는 종목 공유해 드릴 거니까 반드시 기회를 잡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제 공유를 해드렸는데 잠깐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소통방을 통해서 매일같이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상한가 검색기는 사용 가능하신 분들 상한가라고 문자 남겨주셔서 받아가시면 되겠고, 초대는 소통방 초대는 초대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팔월 십삼일 화요일 오전에도 이렇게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소통방에 여덟 시 사십칠 분에 이렇게 이제 공유해드렸고요. 문자 메시지로는 이렇게 여덟 시 사십오 분에 장시작 전에 미리 매수가 매도가 정해서 공유해드렸습니다. 전기차 배터리 화재가 지금 계속 이슈화되고 있죠. 그래서 열폭주 방지 릴레이를 개발했다, 이런 이슈가 이제 또 떠줬기 때문에 강한 반등을 예상을 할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럼 와이엠텍 한번 좀 보기 전에 어제 같은 경우에 신풍제약 공유해드렸죠. 오전에 이렇게 공유해드렸으니까 두 종목 간단하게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와이엠텍인데요. 오늘 만 삼천오백 원 이하 쪽 잡아드렸는데 만 삼천백십 원까지 빠졌죠. 그죠? 그리고 강하게 상승이 나와주면서 지금 현재 상한가로 들어가 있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 만 육천 원 이상 자율매도 말씀드렸습니다. 여기 돌파 나왔고 이제 상한가 마감했기 때문에 그대로 유지가 된다면 만 팔천 원까지는 충분히 도달이 가능할 겁니다. 그러면 이제 이틀 동안 오십 퍼센트 가까운 이제 수익이 달성이 되는 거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신풍제약 같은 경우에도 어제 보시면 네, 상한가 마감이 됐습니다. 그래서 어제 하루 이십 퍼센트 이제 수익이 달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꾸준하게 매일같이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뭐 고민하실 필요 없어요. 매일 꾸준하게 여러분들 수익 쌓아 나가는 게 중요한 거니까 구독 문자 한 번씩 남겨주시고 채널 구독은 반드시 해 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매일같이 꾸준하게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가로 다시 한번 돌아왔는데요. 지난번에는 이제 오천 원 선 하단을 좀 잘 지켜줬었죠. 그죠? 예, 물론 이제 이 두 차례 이탈이 나오긴 했습니다만 빠르게 좀 반등을 보여줬기 때문에 오천 원 선은 잘 지켜주고 있다라고 판단하는 거고요. 지금은 이제 현재로 단기로서는 육천 원 선을 좀 잘 지켜주고 있는 지금 요런 모양새이기 때문에, 그죠? 요렇게 지금 지켜주고 있는 좀 요런 상황이니까 여러분들의 매수 타점 반드시 육천 원 이하가 되셔야 되고요. 추가적인 조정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는 오천 원 선까지 보시면서 추가 매수를 진행하시면 여러분들 크게 손실 없이 끌고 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조정 나오는 구간에서 반드시 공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제 오늘 생산자 물가 지수 발표를 시작으로 또 중요한 소비자 물가 지수의 발표까지 이제 오늘과 내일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십오 일은 이제 광복절 쉬어가는 날이죠. 그래도 이날 또 중요한 소매 판매 지수와 산업생산 지수가 동시에 또 발표가 됩니다. 이번 주 굉장히 중요한 한 주라 말씀을 드렸고, 금요일에는 또 옵션 만기일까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시장은 쉬어갈 가능성 그리고 추가적인 하락의 가능성이 분명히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항상 생각을 하고 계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으니까 오늘 뭐 조정 나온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크게 걱정하실 필요 없다. 시장은 금리 인하 전에 한 번 더 조정을 받고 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분명하게 이제 해드렸었기 때문에 오늘의 하락이 전혀 저는 당황스럽지 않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신용 잔고가 좀 감소가 되면서 어느 정도 시장에 큰 폭락은 당분간 네, 제한이 될 것이다 라는 것을 다시 한번 좀 느낄 수 있는 지금 그런 상황이죠. 일단 뭐 추가적으로 십육조 원까지 감소를 시킨다라고 하면은 결국 시장 한 번 더 또 조정 나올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조정이 한 번 더 나온다고 해서 여러분들 크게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제 구월 금리 인하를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해야 되는데, 미국에서는 지금 금리 인하 안 하면 소비 심리에 직격탄을 맞을 것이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 역시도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월 금리 인하는 빠르게 진행이 돼야 되고 올해 경기 침체는 없을 거니까 금리 인하 바로 이제 진행해야 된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고요. 월가 거물들 역시도 금리 인하를 촉구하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결국에 소비 심리가 무너져 버리게 되면은 이제 경기 침체로 이어진다라는 이야기와 똑같기 때문에 이 금리 인하 부분에 대해서도 구월 절대 거르지 말고 해야 된다, 지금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금리 인하 부분에 대해서도 우리가 꾸준하게 확인을 해야 돼요. 구월 금리 인하 막 기대하면서 환호성 지르다가 갑자기 팔월 또 경기 지표들이 이제 구월에 발표가 되잖아요. 구월 이 에프오엠씨 일정 전에 또 이제 다 발표가 될 거란 말이에요. 어지간한 것들은. 근데 이제 팔월 경기 지표들이 또 예상보다 좋아요. 그러면 또 구월 한 차례 또 동결 이렇게 가버리면 또 시장의 충격이 크겠죠. 그래서 항상 우리가 방심하지 않는 마음가짐이 굉장히 또 중요합니다. 지금으로서는 이제 구월 인하 시작이 중요합니다. 몇 퍼센트 인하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시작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기 때문에 우리가 금리 인하 상황에 대해서도 꾸준한 확인이 필요합니다. 자, 오늘 내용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 또 하반기 대시세 반드시 준비하셔야 돼요. 여러분들과 함께 하고 있으니까요. 아직 못 잡으신 분들께서는 영상 끝까지 보시고 준비하세요. 자, 이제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연말까지 이십 배 폭등할 대시세 종목 여러분들 이제 준비하셔야죠. 그죠? 최근에 제가 계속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자, 섹터별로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이차전지, 에이아이 반도체, 바이오, 전력에너지. 기대 수익률은 열 배에서 이십 배입니다, 여러분들. 아, 이십 배 갈 때 적어도 열 배는 먹어야 되고, 열 배 갈 때 적어도 다섯 배는 먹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죠? 목표 수익률 확실하게 여러분들 이끌어 드릴 거니까 섹터별로 준비했습니다. 최근 들어서 이제 계속 뭐 투표도 제가 하고 있고 여러분들의 의견을 계속 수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희망하시는 섹터로 다 제공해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반드시 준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상반기에 일단은 뭐 대시세를 제가 오픈할 수는 없는 거고 간단하게 좀 크게 크게 먹었던 거 한 번씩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반도체 쪽 관련해서 제주 반도체입니다. 자, 매수 가격 칠천이백 원에서 칠천오백 원 사이에 작년 연말 십이월 사일에 요렇게 잡아드렸어요. on-device 에이아이 저전력 메모리 반도체 글로벌 top 투 기업이다 라는 겁니다. 자, 그럼 제주 반도체 한번 잠깐 볼게요. 제주 반도체 뭐 여러분들도 다 알고 계시겠지만 작년 십이월부터 엄청나게 상승을 해줬죠. 자, 바로 요때입니다, 여러분들. 요때. 자, 그래서 십이월 오일 이제 요날 이제 잡아드렸거든요. 요날부터 요날부터 잡아드리기 시작해서 얼마나 올랐습니까, 여러분들? 이때 기준으로만 하더라도 거의 뭐 다섯 배가 올랐어요. 다섯 배가. 바닥부터 몇 배 올랐다? 열 배 올랐습니다. 열 배. 이해되시죠? 그래서 매도는 언제 드렸습니까? 보게 되면 일월 이십이일 제주반도체 다섯 배 수익으로 매도를 했다라는 거예요. 이십이일 날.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반도체 쪽 요렇게 진행했고요. 자, 엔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차전지 전해액이죠? 이차전지 섹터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캠 역시나 제주반도체와 같은 날인 십이월 사일에 매수가 칠만 원 이하로 잡아드렸어요. 자, 보겠습니다. 매수가 칠만 원 이하 기억하시고 엔캠 칠만 원 이하예요. 칠만 원 이하. 자, 요날이죠. 이제 십이월 작년이니까 조금 옮겨서 십이월 칠만 원 이하. 요날이거든요. 요날, 그죠? 칠만 원 이하. 저가 육만 칠천백 원입니다. 쭉 올라가줬잖아요. 쭉 올라가줬잖아요. 다섯 배예요, 얘도 역시. 그죠? 다섯 배. 역시나 엔캠도 잡아드렸어요. 중장기 종목 매도해라. 매수가 대비 사 점 오 배입니다. 사 점 오 배. 이월 이십일 화요일날 정리했습니다. 엔캠 시원하게 또 수익 봤잖아요. 그죠? 자, 최근에 바이오 쪽 하나 알려드리면 오월 팔일 수요일날 이오플로우 사천육백 원 이하 요렇게 공유해드렸잖아요. 그죠? 단기적으로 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도 불구하고 엄청난 급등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자, 이오플로우 한번 볼게요. 이오플로우. 제가 영상을 또 계속 찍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다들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보이시죠? 사천오백사십 원, 사천육백 원 이하고 쫙 올라가주면서 네 배입니다. 네 배. 단기 동안, 단기로. 이해되십니까? 이거보다도 더 강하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로 준비를 했어요, 여러분들. 준비했으니까 좀 확실하게 여러분들 이렇게 큼직큼직한 수익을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올해 유종의 미를 거둘 하반기 연말까지 이십 배 폭등할 이 대시세 종목 섹터별로 준비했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도 꼭 준비하셔서 큼직한 수익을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상단의 번호로 대시세 요렇게 문자를 남겨주시면 되는데, 섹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이렇게 되어 있죠. 원하시는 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요렇게 입력하시고 대시세 요렇게 남겨주시면 돼요. 어렵지 않죠, 여러분들? 문자 남겨주셔서 함께 하시고 연말까지 큰 수익 꼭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